오늘 여러분께서는 대통령의 역사 쿠데타를 직접 실황 중계로 보고 계십니다. 이것은 현재 오늘 황교안 총리의 발언은 장담하지만 전혀 교육하고 학생하고 교사가 아무 관계없는 10년에 걸친 역사 쿠데타의 마지막 장이 열린 것입니다. 여기 계신 기자분들, 시민들 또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2008년도에 한나라당이 밀었던 뉴라이트 대안교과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 뉴라이트 대안교과서는 일제 덕분에 근대화되었고 독재자라 부르지 말고 근대화 혁명가라 부르고 이승만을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이승만을 자유민주주의의 초석을 닦은 대한민국의 국부로 부르자고 하는 것이 바로 뉴라이트 대안교과서였습니다. 전 국민이 분노하고 반대했습니다. 그럴 때 뭐라고 했습니까? 당시 국회의원 박근혜 현 대통령께서는 그 출판 기념에 와서 오늘날 한국 교과서가 좌편향되는데 교과서 보지도 않은 분입니다. 보지도 않은 분께서 한국 교과서 좌편했는데 이런 책이 나와서 좌편을 바로 잡을 수 있어 역사적 격을 본인이 직접 치사를 하셨죠. 예, 그러고 나서는 바로 어떻게 됩니까? 현행 한국의 교과서들이 좌경됐다고 색깔론을 뿌렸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중에 금성출판사, 제일 많이 학생들이 배우던 금성출판사를 느닷없이 용공자경 교과서 몰면서 나왔죠. 그래서 2011년도 이명박 정부 말기에 와서는 자경 교과서들이 많기 때문에 검정 기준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거기 검정 기준에 맞춰서 다시 썼어요. 필자 학자들이. 그거 2013년도 8월 30날 검정교과서 8종이 통과될 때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나머지 7권 교과서는 과거에 쓴 책이고 검증된 책인데 느닷없이 듣보잡 교과서, 바로 새누리당이 공식적으로 김무성 당대표가 직접 밀어붙이던 교학사판 검정교과서가 통과가 되었습니다. 2013년 8월 30날. 저희 경악했죠? 이 교학사 교과서는 2000개 이상 틀린 교과서입니다. 400페이지도 안 되는 책에서 2000개 이상 틀려서 한 페이지에 5개 이상 틀린 교과서가 어떻게 해서 국사편찬의 검증을 통과할 수 있었으며 그것이 문제가 제기되어 다시 어떻게 해서 9월 2일 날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그 엉터리 쓰레기 교과서를 집필한 교수들을 불러다가 새누리당 당사에서 역사 교실을 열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부터 이 교과서를 국민의 교과서로 읽도록 해야 되며 좌파와의 역사 전쟁에서 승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때 나온 그 교과서 내용이 뭡니까? 일제 덕분에 근대화됐고 한국인은 일본인 일제 덕분에 코리안 타임이 없어졌으며 5.16 쿠데타는 경찰 해고 때문에 일어났다고 쓴 이런 쓰레기 교과서가 어떻게 해서 2000개나 틀린 교과서가 새누리당에서 말하는 국민의 교과서겠습니까? 한마디로 하면 친일 독재 교과서였습니다. 게다가 교과서로서도 기본 질이 충족되지 않은 2000개 이상 틀리게 쓰는 것도 기적인데 그 2000개 이상 틀린 것을 통과시켜주는 기적을 두 번 연출하면서 새누리당은 이 교과서를 보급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현장에서 일선 교사들이 도저히 쓸 수가 없습니다. 한 페이지당 지뢰가 5개씩 있는 교과서를 어떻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그래서 2500여 개의 학교 가운데 오직 부산의 단 한 학교만이 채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2014년 1월 달까지의 현황이었습니다. 그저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2월달 2월 13일 날 박근혜 대통령은 교과서 발행제도에 대해서 재검토를 지시합니다. 바로 국정화를 지시한 것이죠. 이 일련의 과정을 보십시오. 여기 어디 학생들이 있으며 교사들이 있으며 그 다음에 학자들이 있겠습니까? 즉 친일과 독재를 미화하고 새누리당의 특정 인물들을 미화하고 찬양하는 그런 정치적 교과서들이 정상적인 교육제도나 검정제도에서 단 한 학교밖에 채택되지 않자 공권력으로 밀어붙인 것이 바로 오늘날 국정교과서의 본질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한마디로 하면 공권력에 의한 역사 쿠데타입니다. 오늘 황교안 총리의 발언 정말 가관입니다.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뉴스를 봤을 때 이 보도는 뭐냐면 교과서 간첩단 조직 실체 사건 근거수사 발표회 같았어요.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했던 작태를 보십시오. 교육부 장관이나 새누리당 당대표들이. 한국의 역사학자들 90%가 특히 한국사 교수의 90% 이상이 좌경이라고 자기들 멋대로 찍었어요. 그 다음에 가장 문제가 많은 교학사 교과서를 뺀 99.9%의 교과서가 좌경이라고 얘기합니다. 2000개나 틀리고 2200개나 틀리고 일제 덕분에 코리안 타임이 없어지고 일제 덕분에 근대화되었다고 이야기하고 5.16 쿠데타가 경찰 해고 때문에 일어났다고 얘기하고 4.19에 대해서 이승만 하야 성명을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면서도 안보를 걱정하고 가셨다고 이따위를 내용을 한국사 교과서를 가르친 교과서를 밀어붙인 현 정부야말로 검정교과서 파괴 주범입니다. 오늘날 검정교과서 파괴 주범은 검정교과서 필자가 아니라 교과서를 앞세운 권력들의 추악한 정치적 이해모드에 따라서 교과서를 정치 도구화하고 학생들을 새누리당의 새로운 유권자로 지지기반을 확보하기 위한 추악한 정치 노름에서 그것이 검정제도로서 그것이 학계의 공인을 받지 않자 아예 전 한국 역사학계를 자체를 부정해버렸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서 아니 전 세계 역사에서 오늘날 교육부 장관이 한국의 역사 교수들이 한국사 교수들이 대학 시절에 데모를 많이 해서 현재 교수가 됐지만 실력이 없다고 말한다는 처음 봤습니다. 이런 망발이 가능하고 통용되는 시대, 한국의 역사학자들한테 교과서 맡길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쓰겠다 하는 것이 뭡니까? 경제학자, 정치학자들이 쓰겠다는 이것이 대한민국 역사학입니까? 저는 오늘로서 대한민국의 박근혜 대통령에게 과감하게 권고합니다. 오늘부로 각 대학의 한국사 학과는 다 폐지해 주길 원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요구합니다. 한국사 각 대학의 모든 교수들에게 공안 검사를 보내서 다 신분조사하십시오. 이게 조직사건입니까? 쓰레기 같은 교과서를 내놓고서, 예, 저는 이 과정에서 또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 해당 황교안 총리가 얘기했던 이 모든 교과서는 저희들이 직접 다 검토한 내용들입니다. 거기에 어디에 북한의 남침을 옹호하며 북한의 남침을 옹호하는 내용이 있으며 어디 주체사상을 미화하는 게 있습니까? 주체사상을 인용하는 것은 역사의 기본입니다. 왜? 사료에 대해서 이들은 이렇게 인용하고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비판적으로 인식할까 해서 밑에 비판까지 다 설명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주체사상을 비판하는 교과서까지 용공 교과서로 보는 이따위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 과정에서 국정교과서의 미래가 미리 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나 오늘 황교안 총리는 친일과 독재를 미화하는 교과서는 좌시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새누리당 얼마 전에 어떻게 나왔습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이 비밀 광복군인이고 독립운동가라고 공식 기자회견했죠. 그 다음에 경상북도 최고의 친일파인 김무성의 부친 김용주 씨를 김무성 대표가 독립운동가 민족지사처럼 미화했죠. 저는 그것부터 진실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앞으로 나올 국정교과서가 정말 친일과 독재를 미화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인다면 당장에 새누리당 대변인부터 구속 조사하십시오. 친일을 미화하고 독재를 미화하는 이 내용부터 먼저 단속하지 않는 이 국정교과서의 진정성은 없습니다. 더구나 이 국정 하고 있습니다. 멀쩡한 한국의 교과서를 99.9%가 좌견을 얘기할 때 문제는 새누리당이 밀고 있었던 교학사 교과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3월 정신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정신, 즉 독립정신과 4월 민주정신을 계승한다고 했습니다. 교학사 교과서는 바로 이러한 독립정신과 민주주의를 부정한 반헌법 교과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오히려 국민의 교과서를 밀어붙이고 나머지 그것을 지키려는 교과서들을 오히려 자기는 보는 이것이야말로 이 국정교과서의 내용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 교과서는 결코 민주적 교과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 국민의 여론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공권력을 밀어붙여서 나오는 이 교과서의 과정 자체가 뭡니까? 교과서에 공환합니다. 색깔론과 함께 민주주의의 절차마저 파괴시키면서 나올 수 있는 국정교과서에서 우리가 어떤 미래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예, 저는 한마디 얘기지만 이 교과서는 특정 정당 세력들, 특정한 인물을 중심으로 한 자기들이 만들어낸 일방적 역사 사실을 역사학자가 동의하지 않자 공권력으로 밀어붙여서 자라날 미래 세대에게 특정 정당의 특정 인물을 지지 기반을 확보하기 위한 추악한 정치 노름이라는 점에서 이 부분은 교과서의 정치 도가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교과서는 학생들에 대한 국정화가 아니겠죠. 이러한 국정화를 통해서 다시 또 공무원 시험 같은 걸 통해서 이 더러운 내용을, 추악한 내용을 시험으로 나와서 전 국민의 국정화를 밀어붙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 사회는 오로지 친일을 찬양하고 독재를 미화하고 일본 덕분에 근대화됐던 희한한 교과서를 통해서 자라나는 대한민국 국민을 새롭게 만들자는 이 역사, 오늘 우리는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우리는 한국 역사학의 조종이 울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